뭔 소리지?
Double kill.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챔피언이 쓰러졌습니다. 마무리.
못 맞췄지롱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쭈쭈쭈빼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뭔 소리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패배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거나 먹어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못 맞췄지롱. 못 맞췄지롱.